어, 저는 원외 정당의 당원으로 이십 년 가까이 살아오고 있습니다. 의석수가 없어서 불편한 것이 아니라 이 국회의 진입장벽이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에 어, 좌절하는 당원들도 있고 그런, 그런 당원들도 많이 있습니다. 선거 제도라는 것은 민주주의의 척, 민주주의의 정당성을 가늠하는 척도입니다. 우리나라의 단순 대표제로 소선거구제 중심의 이 선거제도에서는 제대로 된 민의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거대 양당이 정치 구조, 정치 권력, 국회를 자신들의 것인 것 마냥 선거제도를 바꾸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더더욱 어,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. 얼마 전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민주당은 다 가진 정당이기 때문에 소수 정당들을 위해서 양보할 생각이 있다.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소수 정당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. 그리고 민주당이 양보해야 될 것이 아닙니다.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민의를 반영하는 것이고 국민들의 뜻입니다. 이번 정개특위에서 반드시 국민들의 의사, 민의를 반영할 수 있도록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도입되기를 노동당에서는 간절히 원합니다. 또 하나, 저는 소수정당으로 있습니다. 소수정당이 진입할 수 있는 국회 장벽은 너무나도 높습니다. 삼 퍼센트 조항, 국고보조금 등 여러 가지 제도가 소수정당이 제대로 된 정치활동을 펴기에는 불합리한 조건입니다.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과 함께 소수정당의 봉쇄 조항 역시 폐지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사회적 불평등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한 표 한 표의 등가성입니다. 그런 한 표 한 표의 등가성은 국민들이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노동당도 민의가 제대로 반영되는 정치, 국민들과 함께하는 정치를 위해서 여기 모이신 시민단체와 정당들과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